끝을 노출시키지 않은 상태에서 바로 내리지 말고 한 번씩 리듬을 탄다고 생각하시고, 좀 진하게 쓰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살짝 번져주는 느낌이 날 수 있도록 위로 가서 다시 받아줬다가 여기, 여기, 여기 사이에서 한 번, 여기 두 번, 세 번 해서 끝내주시고, 썼던 것들과 중복이 되는 부분은 조금 다른 것이 있어도 흐름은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여기서 이제 살짝 받아서 여기서 부드럽게 들어주시고, 말아서 다시 여기서 다시
잠깐 다시.
뒤에서 받아서 점 튕기고 꺾어서 들어서 항상 연속적으로 사용하시면 돼요. 그다음에 생략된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정확하게 써주셔야지, 깨진 거랑 같이 한 획으로 다 버리면은 이 책이랑 뭐는 오자 확률이 높으니까 이런 거 떨어 띄워주셔야 되겠죠. 이렇게 와서 반복된 부분들은 붓이 가는 길들을 아, 아실 테니까 여기 이게 연결됐다고 해서 나, 틀린 건 아니니까요. 끝까지 섬수변이라는 게 이런 변화들은 높이 기울기를 끝까지 봐주셔야 돼요.
이렇게 쓰시고 크게 보세요. 둘, 이렇게 하고 이렇게 쓸 수도 있고. 글씨를 <clears throat> 특히 집자성교서는 글씨가 거의 고르니까 거의 크기를 같이 쓰는 사람도 있는데, 그게 보면은 생동감이 떨어지니까요. 강약을 최대한 굵기 변화를 주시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죠. 또 글자 양도 많기 때문에 이거를 한번 다 쓰시면은 훨씬 도움이 되죠. 필순하고 붓이 어떻게 들어가느냐, 가볍게 들어갈 거냐, 끝으로 쓸 거냐, 연결절은 점 떨어졌는지, 그 해서와 행서를 준해서 제가 한 번씩 반동을 줄 때 힘을 모아주는 거니까요. 책에는 떨어져 있어도 앞에 글씨 여기 붙어 있기 때문에 앞에 거를 준해서 써주셔야 되는 거죠. 여기까지 쓰셔가지고 강약은 항상 보시면서 쓰세요.